With Members, 회원을 위한 해운대 제이씨. 해운대 제이씨의 주인공은 바로 회원들입니다. 이천십육 년 최우수 우등 제이씨로 선정된 해운대 제이씨는 해운대라는 로컬 브랜드를 활용, 계속적으로 회원을 확대하여 아시아 태평양 우수 제이씨를 넘어 세계 최우수 우등 제이씨에 도전할 계획이다. With Local Area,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해운대 제이씨. 해운대를 통해 다양한 활동을 스스로 찾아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특히 추진 중인 회관 재건축으로 지역 주민에게 개방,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제이씨를 알릴 예정이다. With the World, 세계로 뻗어나가는 해운대 제이씨. 제이씨아이 단체는 세계적인 단체이다. 지금의 일본 사가미하라 제이씨를 비롯하여 세계인과 함께하는 해운대 제이씨가 되도록 할 예정이다. With the Leader, 청년의 리더 해운대 제이씨. 우리 해운대 제이씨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회원들을 통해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십 년, 이십 년 뒤에 우수한 해운대 제이씨인을 만들 것이다. 해운대 제이씨는 더 멋진 꿈, 더 멋진 미래가 있습니다. 현재를 뛰어넘어 지역과 함께 원하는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빛나는 사십 년, 찬란할 오십 년. 청년 여러분, 해운대 제이씨에서 그 미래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 해운대 제이씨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